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피엔티라는 주식 보시면은 이게 뭐하는 회사냐? 2차전지 전극 공정장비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서 2차전지용 극박승 생산하는 장비를 개방 생산을 하는 회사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 이제 실적이에요. 매출이 100%, 영업이익 140%, 당기순이익 77% 증가했고, 매출액이 거의 1조를 돌파했어요. 3, 4천억 나오다가 거의 2배가 뛰었습니다. 영업이익도 2배 뛰었고, 당기순이익이 500억, 600억 나오다가 1,400억 됐죠. 어닝 서프라이즈를 한 회사라서. 반면에 주가는 어때요? 예, 많이 빠졌죠. 실적 보면은 거의 최고 신고점에 가 있어야 될 주식이 많이 빠져 있다는 게 특이합니다. 그리고 PER도 7밖에 안 나와요. 업종 PER이 52라고 적혀 있는 반면에 PER이 7밖에 안 나왔던 건 굉장히 저평가됐다는 얘기예요. 당기순이익이 지금 1,400억이 나오는데 시가총액이 9,500억밖에 안 나와요. 이 뜻은 1,400억 당기순이익이면 최소한 시가총액이 한 2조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2차전지 평균 PER 대비했을 때 2조는 돼야 되지 않을까? 예, 그래서 피엔티는 지금 주가로부터 2배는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저는 감히 바라보고 있습니다. 피엔티에 대한 이제 뭐 뉴스라는 게 좀 있나 한번 볼까요? 외국계 매수 순입. 네, 그리고 투자자들의 매수 현황도 보면은 개인들이 많이 사네. 개인이랑 기관이 많이 사네요. 개인들 기관이 피엔티. 최근 한 달 동안 개인이 380억 정도 샀습니다. 아니, 6,200억. 네, 말씀 잘못드렸네요. 여기 있습니다. 6,200억 샀고, 기관에서 4,000억 샀고, 외국인이 1조 정도. 그리고 3월 말고 2월달 것까지 볼게요. 1월달부터 한번 볼까요? 1월달. 누적 순매수는 개인이 가장 많이 샀네요. 피엔티.
아무튼 실적만 보면은 대단한 회사라는 거를 알 수 있고, 반면에 주가는 지금 쌍봉을 그리고 있습니다. 쌍봉. 그렇기 때문에 시세 주면은 5, 6만원은 돌파할 수 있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유 되시는 분들이나 신규 매수 하시는 분들은 피엔티 좀 주식을 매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만 줄이겠습니다.